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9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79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는 듯 하리이다 하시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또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역사하신 주님의 임재를 겸허하고 나아가는 또 복되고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감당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이 무너지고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이 아무것도 없는 듯한 그런 기분을 경험하기도 하죠. 또 이상하게도 그럴 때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더 답답하고 힘든 상황 가운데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 그런데 어려움과 아픔은 계속되는 상황, 그래서 견디기 어려운 순간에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실은 우리에게 답은 정해져 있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고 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지혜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길이시고 진리가 되시며 그 순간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더 큰 은혜의 자리, 또 신앙의 성숙의 자리로 인도하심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또 생명 되신 하나님만을 끝까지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97편은 절망의 자리에서 울부짖게 되는 하나님 백성들의 기도의 말씀입니다. 79편은 아삽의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삽은 다윗의 시대의 악장으로 활동했던 인물인데 79편은 다윗의 시대를 배경으로 쓰여진 시는 아니죠. 짐작하기로는 바벨론 3차 침입으로 성전이 파괴되었던 586년을 기원전 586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하여서 성전을 불태웠고 예루살렘 성을 돌무더기로 만들면서 성의 역할을 전혀 할 수 없을 그런 상태로 만들어버린 거죠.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백성들은 어떠했겠습니까? 죽임을 당하거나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비극을 이 백성이 맞이하게 됐다라는 거죠. 절망적인 상황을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무너진 것도 너무 기가 막히고 상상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방인들이 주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그 기업에 와서 모든 것을 더럽히기 시작합니다. 성전도 그렇고 예루살렘 성도 마찬가지고 백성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생각에 그들이 생각했던 그런 마음속에 한편은 교만한 마음이 자리 잡고 있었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다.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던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셔서 이 성을 지키시며 이 성전이 무너지지 않으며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다 무너진 겁니다. 이 무너진 상황 속에서 이들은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죠. 엘로힘이라는 신명을 씁니다. 능력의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제 다시 알아봐 주시기를 원하는 거죠. 그전에는 그들의 죄를 바라보지 못했다면 이제는 그들의 죄를 바라보며 다시 능력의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삼아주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일해 주시고 다시 역사해 주시고 다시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그의 백성들이 짓밟히게 되므로 하나님의 주권이 침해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졌다라는 것을 이제 나타내면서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 침묵하지 마시고 아버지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유다 백성 가운데 고통스러워한 백성 가운데 임하시기를 그들이 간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실상 이 모든 것이 무너진 이유 다른 것이 아니라 참혹한 전쟁의 결과라기보다 신앙의 정체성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모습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의 모습과 삶이 타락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곳이 짓밟힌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주권은 침해됐다고 볼 수 없게 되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백성이 무너졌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허락하신 심판이 임했다라는 것은 그들을 깨닫게 되었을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려고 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책임의 자리에 그들이 서게 된 겁니다. 다만 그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 그 고통 가운데서 다시 하나님께 돌이키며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고통스러운 이 상황이 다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물러갈 수 있기를 그들이 깨닫고 부르짖게 되었다는 거죠. 이 참혹한 현실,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뒤바꾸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그들이 깨닫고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혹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주의 백성, 주의 성도, 주의 것으로 남아있지 못하게 되겠죠. 하나님의 임재가 물러가게 되고 그에 따른 책임을 져야 할 때가 우리에게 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책임이 마지막 때에 지는 무서운 모습이 되지 않도록 날마다 깨어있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절 3절에도 계속 말합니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졌지만 너무나도 잔혹한 현실이 그들 앞에 놓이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존엄성, 인간의 그 존엄성마저도 말살되어져 버렸다라는 거죠. 사람이 죽으면 장사를 지내고 무덤에 안치를 합니다. 고인에 대한 예의며 또 중요한 의식이죠. 그런데 그런 것조차 시도할 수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매장을 받지 못하는 죽음은 엄청난 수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시체가 어떻게 됩니까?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넘겨집니다.
또한 땅의 짐승들이 그것을 먹게 넘겼다라고 나옵니다. 단순히 죽은 이들만 그런 것이 아닐 거예요. 살아남은 자들 중에서 부상당한 자들도 치료받지 못하고 죽음을 기다리며 새와 짐승의 먹이가 되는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대적들의 횡포와 잔악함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죠. 이들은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은 것 같은 상황에 놓여져 있고 나아가 하나님에게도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죠. 4절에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그럼 외부의 침략자들에만 그런 대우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이 있는 주변 민족들에게 조롱을 당하게 되죠. 시인은 이런 상황들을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점에서 접근하며 고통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겁니다. 주의 성전, 주의 기업, 주의 종들, 주의 성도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다시 돌이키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로 돌이키겠습니다. 그런데 주의 성전이 있던 곳, 주님께서 기업으로 삼으신 그곳, 우리에게 기업으로 물려주신 그곳, 그곳에서 주의 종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주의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었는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갈 터이니 그 주님께서 기업 삼으시고 성도 삼았던 그곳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부르짖게 된다라는 거죠. 이스라엘이 잘못하고 있긴 하지만 대적들로부터 고통과 멸시를 받으며 존엄성마저 사라진 그곳에서 그들이 누구인지를 다시 깨닫게 된 거죠. 다른 이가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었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그 땅으로 나아갔던 백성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돌이켜 주시고 다시 이 상황을 이해해 주시며 도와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만이 길이시요, 하나님만이 그들에게 생명이시요, 하나님만이 그들을 회복시켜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5절과 같은 질문, 탄식을 시인이 하게 되죠. 5절에 말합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 탄식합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어야 합니까? 침묵하지 마시고 응답하시며 대적들을 물리쳐 달라라는 거죠. 여러분, 시인의 이러한 질문은 불신의 표현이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믿기 때문에 던지는 질문이며 단식입니다. 만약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신뢰하지 않았다면 이런 질문조차 하지 않았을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지만 이 징계가 끝이 있다라는 것을 시인은 알고 있는 겁니다. 영원한 징계가 아닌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 물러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힘을 주시고 능력을 발하신다면 이 모든 상황이 단숨에 물러갈 수 있다라는 명확한 그런 고백의 질문인 겁니다. 영원히 노하지 않으시고 질투가 계속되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속히 물리쳐 주셔서 우리의 기도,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삶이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고 있다라는 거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으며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질문을 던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병으로 고통당하고 답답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혹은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이 어려울 때, 그러나 혹은 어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부르짖게 되죠. 여러분, 성경은 이런 질문을 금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됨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왜 그렇죠? 그렇게 질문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은 탄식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물론 우리가 연약하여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힘들긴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다면 부르짖음 속에서 약속을 확신하며 인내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 삶에 반드시 역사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근원 하나님을 알기에 시인은 6절 7절에 하나님께 그 정의를 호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죠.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삭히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시인은 이제 하나님의 분노가 자기 백성들을 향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 이방 민족들에게 그 분노가 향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이유는 단순히 복수심 때문이 아니죠. 하나님의 공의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거죠. 악을 심판하시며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다면 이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대로 이방인들도 심판하시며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영광스러운 자리로 올라갈 수 있도록 그가 기도하며 바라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전하는 성전이 파괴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반대하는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시고 심판하시길 바라는 겁니다. 이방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을 파괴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단순히 인간 대 인간의 문제가 아니죠. 하나님 대 이방신들의 충동이며 영적인 전쟁으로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에 시인은 하나님께서 정의롭게 응답해 달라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우리가 죄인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한 것을 회개합니다. 그렇기에 그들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짓밟고 있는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공의를 보이시며 하나님의 주권을 회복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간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려움과 고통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하심을 구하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더 간절하게 바라야 될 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버리지 않는 분이시죠. 또한 하나님은 영원히 침묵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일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며 하나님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죠. 우리를 버리시는 분도 아니시요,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더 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로, 더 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막막해 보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놓인 것 같지만 그 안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때로 모든 상황이 우리 믿는 이들에게 불공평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모든 것을 한 번에 역전시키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끝까지 하나님의 성도들을 보호하시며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분, 결국 최후 승리를 주실 분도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인은 이 시편의 시인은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소망의 기도와 부르짖음을 보였듯이 우리의 삶이 무너지고 고통스러워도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회복시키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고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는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오늘도 신뢰하며 온전히 믿으며 오늘도 우리가 함께 소망의 길로 나아가는 복되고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그 거룩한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아프게 하고 우리를 지치게 하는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그것들에 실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모든 것 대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전이요, 주의 기업이요, 주의 종이요, 주께서 삼으신 성도들입니다. 주여, 우리가 우리 죄된 모습을 날마다 주 앞에 고하며 나아가겠사오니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시고 그 은혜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저희들에게 어리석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우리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에게 주의 뜻을 전할 수 있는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공의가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그 공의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일 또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세상 가운데 나아가게 됩니다. 세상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오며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나갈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거룩한 길로 은혜의 길로 나아가게 하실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